Just Want Ten Minutes, 존 번연의 천로역정 두번째 이야기 두 번째 시간 낭독하겠습니다. 누구라고? 크리스티아나와 아이들이라 했소. 순례자가 했던 그대로 따라 했다오. 물론 처음엔 어리석게들 굴었지. 크리스천이 눈물바람을 하며 매달려도 꿈쩍도 하지 않았으니까. 하지만 곰곰이 생각한 끝에 완전히 마음을 달리 먹고는 온 식구가 보따리를 꾸려서 이내 순례자를 좇아 길을 떠났다네. 잘 됐네요. 너무 잘 됐네요. 와, 대단하네요. 아내와 아이들까지 한꺼번에 순례에 나서다니. 어김없는 사실일세. 어떻게 된 일인지 자세히 들려줄 수도 있네. 마침 그때 그 자리에 있었던 터라 앞뒤 사정을 낱낱이 알고 있으니까. 그럼 사실은 이러저러하다고 이곳저곳 다니며 그 소식을 전해도 된다는 말씀인가요? 걱정 말고 자신 있게 이야기하게나. 선량한 아낙과 아, 아들 넷이 다 순례길을 떠났으니 말일세. 우린 한동안 같은 길을 갈성 싶으니 자네에게 앞뒤 사정을 죄다 이야기해 주지. 남편이 강을 건너 가버린 뒤로 더 이상 아무 소식도 들을 수 없게 되자 크리스티아나는 생각이 많아졌다네. 무엇보다 남편을 잃었구나 싶었지. 둘 사이를 이어주었던 애정 가득한 관계의 끈이 결국 끊어져 버렸다라는 느낌이 들었을 걸세. 자네도 알겠지만 예전에 크리스천이 했던 말 맞다나 사랑하는 이들을 잃어버린 기억에 빠져 있을 때는 무거운 상념들을 짊어지고 살게 마련이 아니던가. 그래서 이 여인도 남편을 떠올리며 눈물을 펑펑 쏟곤 했지.
그런데 그게 다가 아니라네. 혹시 자신의 온당치 않은 처신이 남편을 더 이상 볼 수 없게 만든, 다시 말해 남편이 자신을 떠나게 된 원인 중 하나로 작용하지 않았을까 하는 의구심을 품기 시작했거든. 그러다 마침내 더없이 가까운 친구에게 온갖 매정하고 부자연스러우며 불경건한 짓을 해댔던 기억이 머릿속을 가득 채우고 득실거리기에 이르렀네. 양심에 부대끼고 죄의식에 짓눌렸지. 남편이 초조하게 신음하며 쓰라린 눈물을 흘리고 탄식하던 기억부터 함께 떠나자고 자신과 아들들에게 애원하고 사랑으로 설득할 때 얼마나 매정하게 대했는지까지 갖가지 기억이 다 떠오르는 바람에 더욱더 마음이 무너져 버렸다네. 이 무거운 짐을 짊어진 채로 크리스천이 들려준 말이나 눈앞에서 보여준 행동들이 문득문득 떠올라 가슴이 갈갈이 찢어지는 고통에 시달리기도 했고, 특히 어떻게 해야 구원을 받을 수 있을까? 라고 부르짖던 남편의 처절한 외침이 더없이 애절하게 여인의 귓가를 맴돌았다네. 그러다 아들들을 불러 모아 이야기했지. 우린 이제 다 망했다. 엄마가 잘못을 저지르는 바람에 아빠가 떠나버렸구나. 그 양반은 우리들을 데려가고 싶어 했지만 난 내키지 않았단다. 그게 결국 너희들이 생명에 가까이 다가가지 못하게 막아서는 일이 되고 말았구나. 그러자 아이들이 눈물을 흘리며 아버지를 따라가자고 매달리며 울부짖었어. 크리스티아나는 말했다네. 너희 아버지를 따라갔더라면 운명이 달라졌을 텐데. 그랬더라면 만사가 다 잘 풀렸을 거야. 지금 이런 꼴로 있지도 않았겠지. 처음에는 어리석게도 너희 아버지가 겪고 있는 문제가 터무니없는 공상에서 비롯했거나 우울한 기질에 짓눌려서라고 판단했단다. 하지만 다른 데 원인이 있었다는 생각을 떨쳐버릴 수가 없구나. 구체적으로 말하자면 죽음의 올가미에서 벗어나게 해줄 생명의 빛이 임했던 거야. 내 생각에는 그래. 다시 한번 울음이 터졌다네. 다들 부르짖었지. 아, 저주스러운 날들이여. 이튿날 밤 크리스티아나는 꿈을 꿨어. 놀랍기도 하지. 널찍한 양피지가 눈앞에 쫙 펼쳐지는 게 아니겠소? 거기엔 그이가 살아온 이력이 빠짐없이 적혀 있었어. 제 눈에도 더없이 사악해 보이는 죄악들까지 말이요. 여인은 잠든 채로 냅다 소리를 질렀어. 주님, 이 죄인에게 자비를 베푸소서.
자던 아이들도 그 소리를 다 들었다오. 그리고 얼마나 지났을까? 크리스티아나는 꺼림직하게 생긴 인물 둘이 곁에 서 있는 걸 알아챘다네. 그자들끼리 말하더래. 이 여인을 어떻게 할까? 자나깨나 자비를 베풀어 달라고 소리를 질러대고 있으니 난감하네. 시종일관 이렇게 괴로워하게 뒀다가는 그 남편처럼 영영 놓치고 말겠어. 그러니 무슨 수를 써서라도 장차 어찌 될지 궁리하지 못하도록 막아야겠지. 그렇지 않으면 온 세상이 일어나 말려도 기어코 순례자가 되어버릴 게야. 크리스티아나는 땀에 흠뻑 젖은 채 깨어났네. 온몸이 와들와들 떨렸지. 하지만 이내 다시 잠이 들었는데 이번엔 크리스천, 그러니까 그녀의 남편이 은총의 땅에서 영원히 죽지 않은 이들 틈에 함께 있는 장면이 보이는 것 같더래. 손에 하프를 들고 서서 머리에 무지개를 두르고 보좌에 앉으신 분 앞에서 연주를 하고 있었다지 아마. 그뿐만 아니라 왕자님 발등 위에 얼굴이 닿도록 머리를 조아리고 고백하더래. 저를 여기에 불러주신 나의 주인, 나의 임금님께 감사를 드립니다. 그러자 주위를 에워싸고 있던 벗들이 한 목소리로 무어라 외치고 또 하프를 타는데 살아있는 인간 가운데 그 누구도 그 뜻을 헤아릴 수 없는 말이었다더군. 알아듣는 이는 오로지 크리스천과 그 벗들 뿐이었던 걸세. 아침이 밝자 여인은 자리에서 일어나 하나님께 기도하고 아이들을 불러 잠깐 이야기를 나누고 있는데 밖에서 문을 두드리는 소리가 들렸어. 크리스티아나는 큰 목소리로 대답했지. 하나님의 이름으로 오신 분이라면 어서 들어오세요. 손님은 아멘으로 화답하더니 문을 열고 들어왔네. 그러곤 여인에게 허리를 숙이며 이 댁에 평안이 가득하길 빕니다. 라고 인사하고 나서 물었지. 크리스티아나님, 제가 온 까닭을 아시겠습니까? 순간 피가 얼굴로 몰리고 몸이 떨렸지. 그이가 어디서 그리고 무슨 심부름으로 찾아왔는지 어서 알고 싶은 마음에 가슴이 뜨겁게 차오르더래. 이윽고 손님이 입을 열었다네.
내 이름은 비밀이올시다. 저 높은 데 있는 이들과 함께 지내고 있지요. 내 사는 데서 듣자 하니 당신께서도 그쪽으로 오려는 생각을 하고 있다 하더군요. 게다가 예전에 남편에게 어떤 악행을 저질렀는지 깨달았다는 얘기도 있고요. 남편이 가는 길을 냉정하게 막아서고 아이들한테는 아무 얘기도 해주지 않았죠. 크리스티아나여, 자비로우신 주님은 날 보내 당신에게 전하라고 하셨어요. 그분은 기꺼이 용서하시는 분이며 죄를 사해 주시는 걸 곱절은 더 기뻐하신다고요. 또 당신을 주님의 임재에, 다시 말해 그 식탁에 초대하고 싶다는 뜻을 알리라고 하셨어요. 그분의 집에 가득한 맛있는 음식으로 먹이고 당신의 조상 야곱의 유산을 물려받게 하시겠다고요. 당신의 남편 크리스천도 거기에 있어요. 아주 많은 벗들과 함께요. 그를 바라보는 이들의 삶을 보살펴 주시는 분의 낯을 늘 우러러보고 있답니다. 당신의 발걸음이 저 높은 곳에 문턱을 넘는 소리를 들으면 다들 한마음으로 기뻐할 거예요. 그 얘기에 여인은 한없이 부끄러워 고개를 푹 숙였네. 손님은 계속 말을 이어갔지. 크리스티아나님, 여기 편지도 있답니다. 대개 남편이 모시는 임금님께서 보내신 글이지요. 서신을 받아 열자 더없이 향기로운 냄새가 퍼졌다네. 한 글자 한 글자가 모두 금으로 적혀 있었지. 내용을 보면 임금님은 여인이 남편 크리스찬이 걸었던 길을 그대로 따르길 바란다고 되어 있었어. 임금님의 성에 이르러 그분의 임재 안에 머물며 영원히 기쁨을 만끽할 길이 거기에 있기 때문이지. 편지를 쭉 읽어 내려가던 이 착한 여인은 이내 감격에 겨워 손님에게 부르짖었네. 선생님, 저와 이 아이들을 함께 데려가 주시겠어요? 우리도 가서 임금님께 예배할 수 있을까요? 손님은 대답했지. 크리스티아나요, 고생 끝에 낙이 있는 법입니다. 새 예루살렘 성에 들어가려면 앞서갔던 이가 그랬듯 시련을 거쳐야 하죠. 그래서 남편 크리스천처럼 하라고 당부하는 겁니다. 들판 너머에 있는 좁은 문으로 가세요. 당신이 반드시 가야 할 길이 거기서 시작되니까요. 힘 닿는 데까지 최대한 빨리 가면 좋겠습니다. 아울러 이 편지를 가슴에 품고 가길 권합니다. 여행하는 내내 마음에 새겨질 때까지 읽고 또 읽고 아이들에게도 들려주세요. 편지는 이 집에서 나그네로 지내는 동안 그대들이 불러야 할 노래 가운데 하나이기 때문입니다. 마지막 물을 지날 때 내놓아야 할 징표이기도 하고요.
꿈속이었는데도 사연을 들려주는 내내 총명 선생이 사뭇 감격한 눈치임을 알 수 있었다. 노인은 계속 말을 이었다. 마침내 크리스티아나는 아이들을 불러 모아놓고 이야기를 시작했지. 아들들아, 이미 짐작했을지 모르겠다만 요즘 내가 너희 아버지의 죽음을 두고 생각이 이만저만 많은 게 아니었지. 그이가 행복하게 지낼까 의심스러워서가 아닌 게 너무도 흡족해서야. 한편으론 내 처지와 너희들의 형편을 곱씹으며 얼마나 충격을 받았는지 모른다. 우린 정말 밑바닥부터 비참한 상황이니까. 너희 아빠가 한창 어려움을 겪고 있을 때 내가 보았던, 내가 보였던 행동들도 짐이 되어 양심을 무겁게 짓눌렀단다. 나만이 아니라 너희들까지 부추겨서 너의 아버지에게 냉담하게 굴게 하고 끝내 순례길에 따라 나서길 마다하게 만들었잖니. 지난밤에 꾼 꿈과 오늘 이 손님이 건넨 격려가 아니었더라면 나는 그런 상념들에 눌려 죽었을지도 모르지. 얘들아, 이제 짐을 꾸려 새 예루살렘 성으로 통하는 문으로 가자꾸나. 아버지를 만나 그 양반의 벗들과 한데 어울려 그곳의 법을 따르며 평화롭게 지낼 수 있을 거야. 아이들은 눈물을 흘렸다네. 엄마의 마음이 그렇게 기우는 게 기뻤던 모양이요. 손님은 작별 인사를 하고 떠나고 식구들은 나그네 길에 나설 채비를 시작했지. 그런데 막 집을 나서려는 참에 이웃에 사는 두 여인이 찾아와서 문을 두드렸어. 여기까지 Just Want ten Minutes 고전읽기 존 번연의 천로역정 두번째 이야기 두 번째 시간 낭독했습니다.